안녕하십니까. doctorcast입니다. 식품 수거증 문자 전송 서비스가 개시됐습니다. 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식품위생감시원이 식품 제조 유통 현장에서 발급한 수거증을 영업자가 문자메시지로 직접 전달받아 확인하고 보관할 수 있도록 하는 수거증 문자전송 서비스를 20일부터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서비스는 영업자가 전자수거증을 문자메시지로 전송받아 보관하기 쉽게 하여 분실, 훼손 등 영업자 불편사항을 개선하기 위한 것입니다. 행정기관도 현장에서 간편하게 수거증을 발급할 수가 있고 수거증 출력에 필요한 휴대용 프린터, 출력용지 등의 구입 비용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번 수거증의 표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피수거자 이름과 피수거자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출력 사항으로는 수거증 번호, 품목 코드명, 제품명, 피수거자, 피수거자 연락처가 기입됩니다. 이렇게 메시지를 전송을 클릭하면 문자메시지 본문은 이런 식으로 발송기관 식품의약품안전처로 문자가 가게 됩니다. 네, 식약처는 앞으로도 현장 감시 업무 효율성과 영업자 편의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정보 시스템 기능을 개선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doctorcast 김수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